미국에서 트럼프발 자동차 관세 폭탄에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국의 자동차 산업의 부흥을 목표로 시작한 관세 전쟁 여파가 미국의 자동차 기업과 시장에 가장 먼저 큰 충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지엠 등 미국의 자동차 빅쓰리 기업들이 수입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해외 공장 가동을 멈추고 인력을 줄이고 있습니다. 또 영국 재규어 랜드로버와 독일 아우디에 이어서 일본의 미쓰비시도 관세 여파로 대미 수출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 따르면 지엠이 온타리오주 공장에서 전기트럭 생산을 중단하고 관련 직원 약 오백 명을 해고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전기차 수요가 둔화된다는 이유를 들었으나 자동차 관세 조치로 해외 생산량을 줄이기 위한 조치라는 분석입니다. 캐나다 최대 노조 유니포의 라나페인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지엠의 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으며 향후 캐나다에 대한 투자 악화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빅쓰리 기업들은 최근 인력 감축 계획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스텔란티스는 멕시코 톨루카 공장을 사월 말까지 중단한다고 밝혔고 이들 공장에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는 공장 다섯 곳에서 근로자 구백 명이 해고됐습니다. 스텔란티스 관계자는 관세로 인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단기적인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했습니다. 대미 수출을 중단하는 자동차 업체도 증가 추세입니다. 일본 미쓰비시가 완성차의 미국 출하를 중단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재규어 랜드로버도 사월 말까지 대미 수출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관세 여파가 미국 내 자동차 가격 상승과 직원 해고와 같은 경제적인 악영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